안녕하십니까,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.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수난주간속에 숨겨진 재림전 칠 년 예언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던 그 주간을 날짜별로 연구하게 되면 재림전 칠 년 동안에 어떠한 사건들이 순서대로 일어나게 되는지 확실하게 깨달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므로 이 도표를 컴퓨터 화면으로 보시면서 여러분께서 자세하게 연구한다면 재림전 칠 년 동안의 예언을 여러분께서 구체적으로 깨닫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. 자, 지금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베다니에 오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베다니라고 하는 것은 고난의 집이라고 하는 뜻입니다. 이 고난의 집은 이 지구를 나타내는데, 자, 이제 이천이십육 년도가 되면 예수님의 몸된 교회가 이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. 다시 말해서 죽음의 그 고통을 당하기 시작하게 되는데, 이 고통의 때가 바로 이 유월절로 표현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고난의 집인 이 지구에 이제 영적으로 임재하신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아빕월 십 일에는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습니다. 그런데 이 나귀는 여러분께서 히브리어 원어를 보시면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서 나귀를 타고 예수님이 오신다라는 말씀은 풀무불의 아들인 순찰자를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. 자, 우리가 말라기서 사 장 일 절에 보면 풀무불과 같은 날이 이를 것이다 라고 말했는데, 지금 이 나귀는 바로 침례 요한을 가리킵니다. 지금 에이디 이십육 년에 침례 요한이 이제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였습니다. 그래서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깜짝 놀랐습니다. 침례 요한의 기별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회개의 그 침례를 받았습니다. 자, 이 침례 요한은 갑자기 혜성과 같이 나타난 그러한 사람이었는데, 여러분께서 누가복음 일 장 팔십 절과 그리고, 어, 삼 장 이 절을 보시면, 자, 이 침례 요한이 사람들 앞에 나타나기 전까지는 광야, 사람들이 없는 이 광야에서 홀로 지냈습니다. 그런데 삼 장 이 절에 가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침례 요한에게 임하였다. 자, 그래서 이 에이디 이십육 년에 침례 요한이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갑자기 나타나서 이 회개의 침례를 전파하였습니다. 그와 마찬가지로 이 엘리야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저희들에게 보내주실 것을 저희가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면은 예수님께서 요 아빕월 십일일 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시고 그리고 성전을 정결케 하셨습니다. 이 무화과 나무는 영적 이스라엘을 말하는데요. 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영적 이스라엘이 저주를 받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수많은 거짓 기독교인들이 이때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그분의 은혜로부터 떨어져 나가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, 그리고 성전을 정결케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때에 성경을 거짓 해석해왔던, 그리고 하나님의 사업을 돈벌이로 생각하고 장사 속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업에 임했던 거짓 목자들이 이때에 하나님께로부터 다 쫓겨나게 될 것입니다. 자, 예수님께서 서기 이십칠 년부터 이제 서기 삼십 년 유월절까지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하셨습니다. 자, 예수님은 참된 증인으로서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하셨는데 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천이백육십 일 동안에 두 증인이 공생애를 하는 기간입니다. 이 기간 동안에 비가 오지 않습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예수님께서 아빕월 십사일 날 서기 삼십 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. 그래서 이 십자가 사건이 있었던 이 서기 삼십 년도 아빕월 십사일이 가리키는 연도가 이천이십육 년도인데 이때에 두 증인이 사망을 하고 또 삼 일 후에 부활하여 하늘로 승천합니다. 그리고 이때부터 짐승의 표의 환란이 시작됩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 땅 속에서 삼낮 삼밤 지내셨던 것처럼 이제 십사만 사천인들이 마흔두 달 동안에 한때, 두때, 반때 동안에 이 대환란 속에서 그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때에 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보시면 흰 무리 이방인 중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회개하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천십, 이천삼십 년 이 예수님께서 십팔 일에 부활하신 것처럼 이천삼십 년도에 성도들이 부활하게 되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게 됩니다. 자, 제가 비교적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. 여러분께서 이 내용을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살펴보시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제 재림전 칠 년 동안에 어떠한 사건들이 일어나게 되는지 여러분께서 깨닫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